즉 안 하고 있어요, 무드님.
어, 뭐야?
대표님 골드가 넘치시나 봅니다.
돈이 많아요 요즘.
그걸 아니 뒤를 왜 보냐고.
풀어줘, 풀어줘.
이거는 풀어. 아 존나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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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주라고 씨발 나 뒤지.
나, 난 밑에 풀어줬어.
아니 잠깐만 풀어야 되잖아.
풀어야 돼.
어, 나
아니
야 이거 뭐야?
설마 셋이 깠냐?
풀어봐.
좆됐다 야.
깠어요. 셋이 깠어 방망이.
좆됐다. 공자이 너 앉아봐. 좆됐다. 일어나 미친놈아. 아.
됐다, 나 죽는다.
<laughs> 님이 자초한 일이에요.
됐다. <laughs> 핑 찍는다. 저 가요.
어, 했, 아.
아, 괜히 변신시켜놨다.
아유.
야, 저 죽어요.
그거 하자 딱 호위무사처럼. 가시지요 마마.
<laughs> 이게
황명입니다.
따라오라는 건가 그냥?
모셔오라고.
하필이 황제였던 거임.
새끼 어디서 쳐다봐.
술이 안 터졌냐? 나
마무리 갈게요. 블래스터가
죽었어요 근데.
죽어.
방망이님 나랑만 가면은 왜 그냥.
아, 안 되겠다. 옛다. 각성약법을.
나나나.
삼법을 들고 위에서 죽었다고.
아! 삼법을 결국 먹으라고요.
어딘데 어딘데 핑 찍어봐.
아니씨 거기서 뭐 하세요?
저 그냥 버틸라고요.
왜 여기서 왜 여기서 두 명이?
아니, 여기 와서 버티세요.
아 씹새끼 그거. 아 아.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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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 어떡해. 아니 에바지 씨발로마.
아! 아, 스페 썼다 죽었어.
왜 맞냐뇨. 맞을만 하니까. 아!
죄송해요, 레이저 안 멈춰요.
안 힘들어.
이거 이제 반전 없어요.
돼? 안 되는데?
아.
내가 깰게요. 일하세요. 안 깨져요. 도와주세요.
동시에 뻥.
여기 누구 올라가 있는데.
사실 님한테 가네.
얘 왜 사십
얘 왜, 얘 뭐지?
어?
와.
<laughs>
어. 위기 모면이요. 씨.
잡기.
아...
들어가시고 <laughs> 왕건이.
When oh when. 안 쓸게요 그냥 니나.
빨리 써야 돼, 써야 돼.
괜찮아. 쓸 수 있어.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. <laughs> 다행이다.
이발 안 쓸게요.
어.
나오세요 진짜.
엘비아 말하는 거.
님들.
이야.
레전드.
또 터져. 또 터져.
아, 아. 버러지 끝나고 쓰면 돼.
아, 씨발.
오. 어, 어, 어.
들어가시고.
삼까지 이거 끝났네.
달려 제발.
음.
아.
또 이건 누구냐?
젠니.
아닌데요?
아닌데요 하면서 지금 수락 기다 지금 눌렸잖아요.
아니에요.
아.
녹화해줘요.
젠니 준피의 구십이 퍼센트.
아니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. 어.
와 진짜 딱.
야 어떻게 맞췄어? 이번엔 구십삼 퍼센트예요.
와 정확하다.
맞아주세요.
본인까지 맞아가면서.
맞으세요. 저만 믿고 맞으시라고요 이거. 어, 저도 맞았어요.
믿고.
아 왜 나야?
변태 같아요. <laughs> 바로 그만하지.
줄에서 한번 쓰면 딱 연기까지 타던데요 보통.
백스택. 아! 나. 아, 죄송합니다.
예?
아니 예?
어?